안녕하세요. 진짜돈 컨설팅의 안녕하세요. 진짜돈 컨설팅의 김영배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 십여 분이 누군가의 십오억 이상의 증여세를 없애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만만치는 않지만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잘 따라오시면 누구나 작게는 이, 삼억에서 많게는 수십억의 세금을 절세할 수 있습니다. 확실할 수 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yes라고 정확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자신감의 근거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제 실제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천 분 이상의 대표님과 자산가분들을 만나서 고민도 들어보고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있는데 그 고민 중 가장 많은 게 세금, 그 중에 소득세와 증여세입니다. 우리가 상증세법 조항까지는 모르더라도 누구나 들어봤음직한 소득세율은 어마무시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종합소득 삼억만 넘어도 주민세, 건강보험을 합하면 무려 오십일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오늘은 소득세 절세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패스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증여세율은 아시다시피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입니다. 공제가 있긴 하지만 미미하죠. 고객님들이신 법인 대표님들의 자산이 본인 회사에 주식만 있다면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재무제표만 몇 년 잘 조정하면 백억짜리 회사도 오십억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큰 돈이 생기면 현금으로만 가지고 있지 않죠. 많은 대표님들이 자산 분배 차원 그리고 투자 차원에서 부동산을 개인으로 갖고들 계십니다. 수억에서 수백억짜리요. 이게 팔자니 엄청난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고 양도소득세 내고 남은 돈 주려고 하면 증여세 또 내야 하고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또 오십 퍼센트 세금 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십억짜리 사업용 개인 부동산을 증여세 한 푼 없이 자녀들에게 주는 실제 진행 중인 사례를 준비해 봤습니다. 받는 자녀들이 증여세도 안 내고 그 부동산을 부서지지 않게 잘 유지 상승시키는 깔끔한 방법입니다. 오늘 주제가 가족법인을 활용하는 건데 먼저 말씀드릴 건 세법에는 특정 법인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구십구 퍼센트가 가족법인 혹은 자녀법인이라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절세와 관련된 업무를 진행 시에 가장 중요한 건 법을 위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이제 보겠습니다. 첫째, 상증세법 제십삼 조에는 상속 개시일 전 오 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한 재산 가액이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여기서 상속인이 아닌 자의 법인이 들어갑니다. 즉 가족법인이나 자녀법인이 들어갑니다. 같은 조 일 항에는 상속인에게 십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 가액은 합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녀에게 직접 주면 십 년간 합산한다는 거고 자녀가 아니라면 오 년만 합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 전후의 대표님들께서 사위 며느리 그리고 가족법인에 증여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최근엔 사위 며느리에겐 잘 안 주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워낙 이혼들을 많이 하니까요. 이 상증세법 십삼 조는 연로하신 대표님들의 시간을 십 년에서 절반인 오 년으로 줄이자는 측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주 중요한 세법인데 상증세법 사 조의 이 증여세 납부 의무입니다. 사항을 보면 영리법인이 증여받은 재산 또는 이익에 대해서 법인세법에 따른 법인세가 부과되는 경우 해당 법인의 주주 등에 대해서는 사십오 조의 삼부터 사십오 조의 오까지의 규정에 따른 경우를 제외하고는 증여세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처음에 이게 들어서는 뭔 소리인지 잘 모릅니다. 법 조항은 해석하지 않으면 어려워요. 사십오 조의 삼부터 사십오 조의 오까지를 제외하고 법인이 증여받고 법인세를 냈다면 주주들은 증여세를 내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사십오 조의 삼부터 사십오 조의 오까지를 잘 살피면 됩니다. 일반인들에겐 너무 생소한 내용인데 상증세법 사십오 조의 삼에서 오 항 내용이 뭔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상증세법 사십오 조의 삼은 특수관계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의제인데 한마디로 일감 몰아주기입니다. 일감을 가족법인에 몰아주면 증여세 내세요, 요런 겁니다. 같은 법 사십오 조의 사는 특수관계 법인으로부터 제공받은 사업 기회로 발생한 이익의 증여의제입니다. 이건 일감 떼어주기인데 이게 대통령령으로 예외를 두고 있어요. 중소기업과 총자산 오천억 이하는 제외입니다. 가끔 뉴스에는 큰일이 나는 것처럼 나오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제외일 거라고 봅니다. 총자산이 오천억 이상이신 분들은 바로 퇴장하셔도 제가 전혀 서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데요. 사십오 조의 오 특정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의제 일 항의 네 가지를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재산 또는 용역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것, 즉 그냥 가족법인에 막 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현저히 낮은 대가나 현저히 높은 대가로 양도 혹은 제공하는 것.
마지막 네 번째, 그 밖에 일 호부터 삼 호까지 거래와 유사한 거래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또 대통령령이 중요한 게 나오는데 사 호인데 일 호는 무상으로 주는 걸 말하고요. 사 호가 대통령령인데 이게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같은 법 시행령 삼십사 조의 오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의제입니다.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상증세법 사십오 조의 오를 적용할 때 특정 법인의 주주 등이 증여받은 것으로 보는 경우에는 같은 항에 따른 증여의제 이익이 일억 원 이상인 경우로 한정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법인의 주주가 한 명이면 법인세 내고 남은 이익이 일억이 넘지 않으면 주주는 증여세를 안 내도 된다는 뭐 그런 뜻입니다. 만약 주주가 다섯 명이면 오억씩 매년 부모법인에서 가족법인에 줘도 된다는 거죠. 즉 배당이나 증여를 해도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엄청난 법이 지금 우리 세법에 버젓이 숨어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공고만 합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세법 개정안 때 찾아서 적용하는 건 저희 몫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없어서, 아니 있는지도 몰라서 혜택을 못 보고 있습니다. 들어보시니까 세법 조항만 잘 알아도 엄청난 절세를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금방 거론한 법 조항이 여섯 가지인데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남았습니다. 이번 십오억 절세 사례를 완성시킨 내용인데요. 영업 비밀이긴 하지만 이왕 주는 거 이제 깔끔하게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셔서 대표님들께 진짜 소중한 돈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법 조항은 이천이십삼 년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있었지만 특별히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께 효용 가치가 크지 않았어요. 근데 뜬금없이 기대도 하지 않은 법 하나가 통과가 됐는데 바로 법인세법 십팔 조의 이 내국법인 수입배당금 입금불산입 제도의 합리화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서 두 법인, 즉 자녀법인과 부모법인이 있는데 부모법인의 주주 중에 자녀법인이 주주라면 부모법인에서 자녀법인의 주주에 맞춰서 인당 일억씩 배당을 했을 때 법인세를 놀라지 마십시오. 최소 삼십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하나도 안 내게 해주는 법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개정된 겁니다. 언제요? 이 년 전에요. 제가 이 년간 백 분 이상의 대표님들을 만나서 미팅을 해본 결과 놀랍게도 단 한 분만 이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으셨습니다. 자, 한 줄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녀법인을 활용하면 자녀들에게 증여세 없이 부모법인의 잉여금을 매년 인당 기준으로 일억씩, 그러니까 자녀가 만약에 세 명이면 지분이 그 세 명으로 구성이 되면 삼억, 다섯 명이면 오억씩 이렇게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제가 삼십억짜리 사업용 부동산을 증여세 없이 증여한 거라고 했는데, 자녀법인의 부모법인이 현금으로 증여세 없이 배당으로 주는 것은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부동산은 어떻게 준다는 거야 라고 당연히 의문이 드실 겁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 사례입니다. 대표님께서는 이십 년 전 창업한 법인이 있습니다. 물론 최대 주주시고요. 대표님께서는 본인 개인 소유의 삼십억짜리 공장에서 본인 개인 사업과 동시에 아, 법인을 운영 중입니다. 이런 케이스는 아주 흔합니다. 법인에서는 토지와 공장 사용에 대한 임차료를 대표님께 지급합니다. 결국 대표님은 본인 법인의 잉여금에 대한 주식가치 상승, 이십 년 전 매입해 놓은 현 공장의 시세가 매년 상승함으로 인해서 언젠가는 물려줄 이 사업과 부동산에 대한 증여세와 상속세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된 거죠. 세금이 몇백이나 몇천 정도는 두 자녀들이 감당이 되겠지만 본인 재산을 정리해 보니까 회사 주식 삼십억, 개인 부동산 삼십억, 아파트 십억, 현금 오억, 그리고 주식 투자를 좀 하시는데 상장 주식 이십억, 총 구십오억 정도 되었습니다. 부채라고는 부동산에 있는 그 십오억 뿐인데 배우자와도 얼마 전에 사별한 상태라서 배우자 공제도 못 받고, 만약 십 년 이내에 본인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아들과 딸은 무려 삼십오억의 상속세를 내야 하고, 아, 미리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재산을 준다고 해도 아, 일억만 넘으면 이십 퍼센트, 십억이 넘으면 사십 퍼센트의 증여세, 증여세 낼 돈까지 또 증여한다면 생각도 하기 싫은 상황에서 저를 만나게 된 겁니다. 아, 제가 아들이라면 정말 좋겠지만 이게 저 또한 세금 낼 걱정이 아마 장난이 아니었을 겁니다. 복잡하지만 전문가 조언을 살짝 살짝 받으시면 굉장한 솔루션이 나옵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먼저 대표님 소유의 공장을 삼십억에 감정평가 받아서 현물출자 법인 전환을 합니다. 여기서도 조세특례제한법 등 두 가지 중요한 법률이 있지만 이게 또 설명이 이십, 삼십 분입니다. 조특법 삼십이 조에 있어요. 한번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본인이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한 부동산 법인이 생긴 겁니다. 삼십억짜리 부동산이 삼십억 지분으로 바뀐 겁니다. 이제 법인이 세 개가 됩니다. 이십 년 된 기존 법인, 그리고 자녀법인. 자녀법인은 주주가 아들, 딸, 손주 둘, 이렇게 총 네 명으로 구성이 됩니다. 세 번째, 현물 출자된 부동산 법인. 이렇게 세 법인이 구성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현물 출자를 왜 했지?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해야만 했을까요? 엄청난 혜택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개인이 매입했을 때 가격과 법인이 양도했을 때의 차액에 대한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를 개인에서 법인으로 대체해 줍니다. 오 년만 지나면요. 즉 매입가 십오억과 양도가 삼십억의 차익, 십오억에 대한 사십오 퍼센트인 양도소득세 육억 칠천을 대표님이 아닌 현물 출자된 법인이 낼 수 있게 허락해 줍니다. 조특법 삼십이 조에 있습니다. 한번 꼭 찾아보십시오. 자, 두 번째 중요한 사항인데 오 년이 지나면 안 낸 이 양도소득세 이거 육억 칠천이 법인의 부채로 전환됩니다. 현물 출자된 법인이요. 즉 법인의 자산이 육억 칠천만큼 하락합니다. 부동산이 삼십억이 아닌 이십삼억 삼천의 주식이 되는 거죠. 이 오 년 동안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녀 법인은 부법인에서 사억씩 차등 배당을 받아서 법인세로 아주 조금 조금 납부 후에 남은 금액으로 오 년 동안 대표님의 현물 출자된 지분을 조금씩 사옵니다. 오 년이 지나면 나머지 지분도 사오는 겁니다. 여기서 또 아주 큰 혜택이 추가로 생깁니다. 그 혜택이 뭐냐? 세율이 엄청 낮게 지분을 양도하는 건데 한번 보십시오. 우선 대표님은 지분 양도소득세를 기존 사십오 퍼센트가 아닌 단일세율 이십칠 점 오 퍼센트만 냅니다. 지분 양도소득세 구간이 삼억 초과는 우리나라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취득세를 아예 내지 않게 되는데요. 만약 대표님이 현물 출자하지 않고 부동산을 자녀법인이나 자녀들에게 증여 혹은 양도했다면 취득세를 사 점 육에서 최대 구 점 사 퍼센트를 내야 했지만 지분을 취득하는 관계로 취득세는 원천 사라집니다. 정말 좋지 않나요? 일억 이천에서 혹은 이억 팔천의 취득세가 사라집니다. 부동산 법인의 자녀법인이 지분을 취득했으니까 과점주주가 돼서 간주취득세는 내는 거 아닌가 하겠지만 이게 또 특수관계 인간의 지분거래로 인해서 최대주주가 되었을 때는 간주취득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이게 몇백 몇천을 아끼는 게 아니에요. 가족법인하고 현물출자 법인 전환이 묶이면 대단한 혜택으로 돌아옵니다. 설명드린 이번 솔루션의 절세 포인트를 한 줄로 요약해 보면 아버지의 삼십억 부동산 그리고 법인잉여금 이십억을 양도소득세, 증여세, 상속세 없이 짧게는 오 년, 길게는 칠 년 만에 자녀들에게 넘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꼭 안내드릴 이야기는 양도소득세인데 현물출자 법인 당시 육억 칠천에 대한 부동산 양도소득세는 개인인 대표님이 안 낸다는 이야기지 추후 언젠가 부동산을 팔 때는 법인이 내게 되는 겁니다. 아예 안 내는 건 아니다. 내는 주체가 개인이 아닌 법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안 팔면 계속 안 내는 겁니다. 이 영상 내용을 숫자나 그림으로 표현해도 쉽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오늘처럼 말로 한다고 해서 쉬운 건 또 아닙니다. 이런 플랜이 최근 절세의 흐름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그 자신의 일에 스페셜리스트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표님들은 본인의 일에서 최고가 되시고 절세는 저희가 최고가 되려고 늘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대표님들의 절세에만 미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법인에 있는 수십억의 잉여금은 칠십 퍼센트가 가짜 돈입니다. 급여든 배당이든 최대 오십 퍼센트 소득세를 내야 하고 그걸 줄 때 또 최고 오십 퍼센트 세금, 증여나 상속으로 내야 하지 않습니까? 다음에 부과되는 건강보험까지 생각한다면 진짜 대표님 돈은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 지난 십 년 이상 대표님들의 가짜 돈을 진짜 돈으로 바꿔주는 일을 계속하고 있는데 많은 법이 개정되면서 진짜 내 돈으로 만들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방법들이 계속 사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 가족법인과 현물 출자 법인 전환에 대한 혜택도 곧 수정되거나 사라지리라고 확신합니다. 시청자분들 중에 국세청 관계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솔루션에 대한 안내를 할 때마다 일 년, 길게는 이, 삼 년 이후에 지나면 반드시 수정되거나 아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영상이 나갈 때쯤 한 번씩은 도전하시는 것도 좋으실 거라고 봅니다. 왜 계속 바뀌는지 생각해 봤더니 짐작을 하시겠지만 나라의 고가는 계속 부족해지지 않겠습니까? 위에서 열거한 일곱 가지 법 조항, 상증세법 다섯 가지, 시행령 한 가지, 그리고 법인세법 한 가지입니다. 꼭 읽어보시고 본인들 걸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엄청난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도 대표님들 그리고 자산가분들의 진짜 내 돈 만드는 그 돈복사 스토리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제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진짜돈 컨설팅의 김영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아, 대표님. 아, 대표님도 고민이시라고요? 저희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다음 주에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